안녕하세요. 스마일 부동산의 정다운 소장입니다. 오늘은 광명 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74A 타입 실내 영상입니다. 이제는 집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. 중문에서 현관을 바라보면 양쪽으로 신발장이 설치되어져 있고요. 그 옆에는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. 욕조 설치되어져 있고 슬라이드 장, 세면대, 비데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. 맞은편 방 모습입니다. 창문 설치가 되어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, 붙박이장은 옵션입니다. 방을 나오면 이 집은 포세린 타일로 바닥을 시공을 해놨습니다. 오른쪽에는 중간방 모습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, 넓은 창이 있고 강마루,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. 74B 타입은 옵션도 많은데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총 방이 4개에 욕실 2개. 구조가 너무 잘 나왔죠. 거실 모습입니다. 해가 아주 많이 들어오고요. 아주 밝은 집입니다. 창도 넓게 잘 나왔고요. 무드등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가운데는 주방용 에어컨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. 냉장고 포도어가 들어갈 수 있는 장이 2개 있고요. 디귿자형으로 주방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인조대리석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해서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. 다용도실 모습입니다. 세탁기, 건조기 세워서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실외기실 모습, 오른쪽에는 창문이 있습니다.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아요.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안방 모습입니다. 해 역시 너무 잘 들어오고요. 발코니, 전자동 건조대가 있고 실외기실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 파우더 장 모습입니다. 거울로 간접등이 되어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. 드레스룸 시스템 장으로 되어져 있고 창문 있어서 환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부부 욕실, 샤워 부스 설치되어져 있고 슬라이드 장, 세면대, 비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. 오늘 광명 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74B 타입 소개해드렸습니다. 집 가격도 너무 좋고 구조도 너무 잘 나왔습니다. 이 집 보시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스마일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